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 힐스테이트 영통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이천백사십 세대, 전용면적 칠십일 점 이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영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입북동 서수월레이크 푸르지오 일 단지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오백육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오목천동 오목천역 서희스타일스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팔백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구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 거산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이백삼십칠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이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원천동 삼성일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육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사십구 점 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일억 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신나무실 휴먼시아 오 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천오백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동남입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 팔백구십이 세대, 전용면적 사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당수동 삼정그린뷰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팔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성일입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 구백구십 세대, 전용면적 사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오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삼천리 이 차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오백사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입북동 웅비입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 준공 백팔십삼 세대, 전용면적 사십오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신나무실 쌍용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천육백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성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육백오십 세대, 전용면적 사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원천동 아주입니다. 천구백팔십삼 년 준공 이백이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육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 백설마을 현대코오롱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육백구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신나무실진흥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천육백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 화서역 블루밍 푸른숲입니다.
이천구 년 준공 천칠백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칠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장안구 조원동 한일타운 대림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오천이백팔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구천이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원천동 주공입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준공 천삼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사십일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 동신 일 단지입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준공 천오백이십일 세대, 전용면적 오십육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신나무실 신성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천육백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육천팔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당수동 인정프린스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사백팔십일 세대, 전용면적 육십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이천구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신나무실 신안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천육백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 꽃매버들 마을 엘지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육백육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황골마을 주공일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삼천백이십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황골마을 쌍용입니다.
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팔백칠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벽적골 주공휴먼시아 팔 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천오백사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구운동 삼안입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준공 천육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고색동 태산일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육백이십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팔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당수동 한라비발디 이 단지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사백구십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 지에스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천칠백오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 화서역 현대벽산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칠백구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칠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주공그린비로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칠백삼십이 세대, 전용면적 사십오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 경남 아너스빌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천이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구월 사억 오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벽적골 구단지 주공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천이백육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삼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한국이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칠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칠십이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영통센트럴파크뷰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천백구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황골마을 한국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구백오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삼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삼이기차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삼백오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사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팔달구 인계동 선경삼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육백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 청솔마을 안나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팔백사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 화서역 우방센트럴파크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천삼백삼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 노을마을 대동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이백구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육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수원시 장안구 천천동 비단마을 신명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오백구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오목천동 오목천동 푸르지오 이 단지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사백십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삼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권선삼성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육백삼십사 세대, 전용면적 사십구 점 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신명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백오십육 세대, 전용면적 육십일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팔달구 우만동 우만주공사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천백오십이 세대, 전용면적 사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 꽃매마을 장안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백팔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당수동 쌍용수이따 토밀단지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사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 벽적구로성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육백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삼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극동스타클래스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구백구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팔백구십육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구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팔월 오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